그래서, 그래서 그만두게? 시합이 안 맞는 게 아니라 사람들한테 우습게 보이는 게 싫은 거겠지. 어차피 망할 거 뻔히 보이니까 이제 와서 발 빼겠다는 거잖아. 사정? 또 무슨 사정? 또 또 내 핑계냐? 너 왜 맨날 상황 불리해지면 내 핑계 대면서 내 뒤에 숨는 건데? 내가 니네 형이냐? 너 진짜 얌체 같아. 잘 될 것 같으면 네가 나서서 관심 받고, 안 될 것 같으면 또 내 핑계 대면서 내 뒤에 숨고, 노력이란 건 일도 안 하고 책임감도 없고. 왜? 내가 심해? 네가 하라는 짓은 안 심하고? 야, 네 알아서 해. 그만두던지 말던지 네 알아서 하라고. 내 뒤에 그만 숨어.